목사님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고 예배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경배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위로와 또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370장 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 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욥의 친구들은 욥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욥을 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애통하는 모습, 또 7일 동안 말을 잇지 못하고 애곡하며 욥과 함께 아파하고 또 기다린 과정을 보더라도 그들이 욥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참 또 놀랍게도 욥의 고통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욥과 함께합니다. 42장까지 그들은 욥과 이 긴 고통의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그들의 조언이 옳든 그르든지 간에 욥의 고통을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그들이 얼마나 좋은 친구들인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또 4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결론을 맺으면서 이 친구들에게 너희가 옳지 않다. 너희는 일곱 소와 일곱 수소와 일곱 숫양을 가지고 욥에게 찾아가서 너희가 잘못한 것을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번제를 드려라. 그리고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해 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순종해요. 자, 그들의 잘못도 인정하고요. 또 욥에게 가서 사과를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요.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친구들이 얼마나 좋은 믿음의 사람인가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이렇게 좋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떤 영적인 조언들을 할 때 우리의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에게 그들이 신이 아닌 이상 우리에게 항상 적절한 조언으로 우리를 위하거나 또 우리에게 권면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 친구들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구원을 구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 고난이 오든 어떤 환경이든지 간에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그들은 내가 당하고 있는 이 환난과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도 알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아무리 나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보다 내 자신을 잘 알 리가 만무하죠. 또 인간의 조언이 어찌 모든 상황에서 다 옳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서 항상 기억해야 될 몇 가지 사실이 있어요. 문제는 시간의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조언들이 과연 시간적으로 적절한 것인가, 시기적으로 맞는 것인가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잠언 25장 11절에 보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라고 했죠. 때에 맞아야 돼요. 그 조언이, 내가 하는 말이 아무리 진리이고 맞다 할지라도 정확한 때에 그 말씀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전하는 이 말씀이 힘을 발휘하고 영혼을 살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그때가 옳아야 돼요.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대상의 문제죠. 여러분이 사실 전하는 어떤 건강에 대한 메시지를 생각해 봅시다. 허리에는 뭐가 좋다. 그리고 여기가 아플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 그 조언이 틀린 조언이 아니에요. 그건 맞는 조언이에요. 허리에는 이것이 좋고 여기가 안 좋으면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내가 그 대상을 바로 보고 이야기하느냐인 것이지요. 아프지도 않은 사람한테 허리에는 이게 좋아요. 아니면 다른 뭐 어떤 내장의 기능이 안 좋은 사람한테 정형외과적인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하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이 지나가는 사람에게 배 아픈 사람한테 마치 어떤 뼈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당신이 이렇게 안 좋으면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이 대상을 잘못 택한 것이죠. 대상도 아닌데 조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말이 아무리 진리라 할지라도 그것은 상대방에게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아픔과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15절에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그랬어요. 그 조언이 옳다고 해서 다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욥의 세 친구들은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대상이 올바르지 않아요. 욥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에요. 욥도 물론 원인 모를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이 친구들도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처럼 성경의 일반적인 진리처럼 아이들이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고통과 아픔이 올 거야 라는 과잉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면서 욥에게 그들의 조언의 내용은 맞을지라도 욥에게 고통과 아픔을 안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엘리바스가 그의 사랑하는 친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교훈들은, 이 영적 교훈들은 사실 우리가 은혜롭게 받아야 돼요. 이 엘리바스가 잘못된 사람이야, 틀렸어. 저 결론만 보고 엘리바스의 조언은 다 틀려 라고 해서도 안 될 뿐만이 아니라 할 수도 없는 성경적 진리를 우리에게 세 가지로 소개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고난을 받아들이는 자세, 우리에게 임하는 고난과 징계를 받아들이는 자세와 그것을 극복하는 지혜 세 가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자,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것은 복 있는 일이죠. 그런데 그 말은 맞지만 문제는 대상은 올바르지 않아요. 이것은 욥에게 적용할 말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에, 고난을 당할 때에 어떻게 이 고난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의 영적 교훈은 징계 자체가 목적이 아니며 치유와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징계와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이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더 큰 믿음의 길로, 더 큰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했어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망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치시고 싸매시고 회복하시고 이 징계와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온전하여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그 고난과 어려움을 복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원치 않은 고난이 올 때라도 그 고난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기대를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본문이 주는 두 번째 영적 교훈은 환난에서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환난에서 반드시 건져주시고 그 징계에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19절에 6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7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했어요.
이 말씀은 완벽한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재앙이 어떤 형태의 재앙이 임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징계와 고난을 받을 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20절에 보니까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위협이 우리를 두렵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며 이 고난과 징계를 통해서 나를 더 온전케 하실 것을 믿고 이 고난에서 나를 구원하시고 건져주실 것을 믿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돌이키는 자에게 평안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평안을 주시고 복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과 어려움을 복으로 여기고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23절에 보니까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욥아, 지금은 네가 고난과 징계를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이 고난, 이 징계 속에서 너에게 다시 평안을 주시고 화목을 주시고 그리고 또한 복을 주실 거야. 그러므로 지금의 징계와 고난을 기쁨으로 복으로 받아들이렴이라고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조언은 대상만 잘못 택한 것이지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고 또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 마음에 새기고 또 묵상하며 고난과 징계를 이겨 나가야 하는 영적인 교훈이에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지금 어떤 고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나를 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싸매시고 회복하시며 또 어떤 고난에서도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평안도 주시고 더 큰 복도 주시기 위해서 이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과 아픔이 있습니다. 또 그것들로 인해서 잘못 알고 있는 우리 이웃들이 우리에게 더 큰 고통과 아픔을 가져옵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가 주님만 바라봐야 한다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을 복으로 여기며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비결을 배웠사오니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도 믿음으로 기쁨으로 복으로 여기며 승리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교통 충만케 하심이 어떤 고난과 어려움도 복으로 여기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 고난을 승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르게 할 그 온전한 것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